네, 이 시간 우리 아는 공동체에게 주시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아는 공동체에 주시는 말씀은 신명기 31장 1절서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모세가 가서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씀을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내 나이 120세라 내가 더 이상 출입하지 못하겠고 여호와께서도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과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보다 먼저 건너가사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하시고 네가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며 여호수아는 네 앞에서 건너갈지라. 또한 여호와께서 이미 멸하신 아모리 왕 시혼과 옥과 및 그 땅에 행하신 것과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실 것이라. 또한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앞에 넘기시리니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명한 모든 명령대로 그들에게 행할 것이라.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하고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하라. 그리하면 여호와 그가 네 앞에서 가시며 너와 함께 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아멘. 모세가 신명기 말씀을 선포할 때 그의 나이는 120세였습니다. 2절 상반절의 말씀을 보니까 모세는 자신의 나이를 120세라고 밝혔습니다. 그 당시 평균 수명이 70세였고 조금 건강하게 사신 분들이 80세를 사셨습니다. 성경이 그렇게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건강하게 사신 분들이 80세를 사셨는데 모세는 건강한 사람들보다 40년의 인생을 더 산 것입니다. 모세가 건강한 사람들보다 40년을 더 산 것은 그가 받은 사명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80세에 부르셔서 애굽에서 고통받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일과 그들을 가나안으로 인도하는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건강한 사람들보다 40년을 더 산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래 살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모세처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사명을 맡기실 때 기뻐하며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사명이 끝날 때까지 하나님은 여러분의 생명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모세가 자신의 나이를 밝히며 자신의 인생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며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신은 이제 사명의 끝자락에 서 있으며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지만 그를 대신해 여호수아가 그들을 이끌 것이라는 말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지는 해 모세로부터 뜨는 해 여호수아로 리더십이 이양되고 있는 말씀이 오늘 말씀입니다. 말씀을 다시 보면 하나님은 지는 해 모세에게 하시는 말씀이 있고 뜨는 해 여호수아에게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 둘에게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를 살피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 꼭 필요한 말씀을 하시는 분입니다. 우리 2절과 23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내 나이 120세라 내가 더 이상 출입하지 못하겠고 여호와께서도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들을 인도하여 내가 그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모세의 고백처럼 그는 120세로 건강한 사람보다 40년을 더 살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가나안 정복을 앞둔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기에 모세의 건강을 염려할 수 있었습니다. 마치 이번 미국 대선에서 조 바이든 대통령이 재선에 도전했다가 포기한 이유가 그의 나이와 건강 때문이었듯 모세의 나이와 건강을 염려할 수 있었습니다. 모세도 그런 시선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가나안 땅에 그들을 이끌고 가야 하는데 그러기에 그의 나이는 많고 건강을 염려하는 사람들의 시선이 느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자신의 나이를 말하면서 더 이상 나가고 들어오는 일을 할 수 없다라고 자신의 상태를 말했습니다. 모세는 이렇게 말했지만 정말 모세의 말처럼 출입하는 일이 힘들 정도로 건강이 좋지 않았을까요?
성경에서는 그의 말과 달리 모세는 120세의 나이임에도 건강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죽을 때 나이 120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성경의 말씀처럼 모세는 120세에 죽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눈은 흐리지 않았고 기력도 쇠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죽기 전까지 건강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성경은 그가 죽기 전 한 일을 기록하고 있는데 그의 건강이 어느 정도였는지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신명기 34장 1절 말씀을 보면 그는 죽기 전 느보산 비스가 산꼭대기에 올라 가나안 땅을 바라보았다라고 했습니다. 느보산은 해발 700m의 산으로 우리나라 전북 완주에 있는 천등산과 비슷한 높이의 산입니다. 느보산이 700m의 높이의 산이기에 건강한 사람이 등산하기에 딱 좋은 높이의 산이라고 생각됩니다. 모세가 120세에 이 높이의 산에 올라 가나안을 바라봤다라고 하면 그의 말과 달리 그는 아주 건강했다라고 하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모세는 나이가 많은 것은 사실이지만 그의 건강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들보다 건강했습니다. 그의 건강 상태로 보아 광야에서 40년간 이스라엘을 이끌었듯 가나안으로 그들을 인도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왜 모세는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을까요? 하나님께서 그의 사명을 거기까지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2절 말씀 상반절에 모세의 말을 들어보십시오. 여호와께서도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하리라. 어떻게 보면 모세는 이 말씀을 들었을 때 받아들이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모세가 이 말을 들었을 때가 민수기 20장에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광야 가데스에 이르렀을 때였습니다. 그들에게 마실 물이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와 아론에게 달려들었습니다. 그들은 모세에게 씨를 뿌릴 수도 없고 무화과나 석류 열매도 없으며 마실 물도 없는 곳으로 인도했다고 싸우듯 말했습니다. 모세는 싸우듯 달려드는 그들을 피해서 성막 입구로 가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지팡이를 들고 아론은 회중을 모아라. 그런 후 그들의 눈앞에서 바위에다 말하면 물이 나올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대로 모세는 지팡이를 잡았고 아론은 회중을 모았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바위에다 말하면 됩니다. 그런데 모세는 어떻게 했습니까? 모세는 회중들에게 너희 불순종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해 이 바위에서 물을 내겠느냐 라고 하면서 손을 들어 지팡이로 바위를 두 번 내리쳤습니다. 모세가 지팡이로 바위를 두 번 내리치자 많은 물이 쏟아져 나왔고 회중과 그들의 가축들이 마실 수 있었습니다. 이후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에게 너희가 나를 믿지 못해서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못했으니 너희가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주는 땅으로 데리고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는 말씀을 처음으로 하셨습니다. 모세가 이 말씀을 들었을 때 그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어떻게 보면 모세는 이 말씀을 받아들이기에 힘들었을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40년의 삶을 바쳤습니다. 그가 40년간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광야에서 생활할 수 있었던 것은 약속의 땅 가나안에 대한 기대와 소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에게 가나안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하는 말은 모든 기대와 소망을 잃게 하는 말과 같았습니다. 그러면서 생각해 보면 한 번 실수했다고 이 말씀을 들었으니 억울하기도 하고 하나님께 섭섭한 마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모세에게 이 말씀을 하셨을까요? 모세에게 이 말씀이 꼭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보면 모세의 성품이 어떠한지를 말해주는 말씀이 나오는데 민수기 12장 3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라고 하면서 모세의 성품을 온유한 성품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온유했다라고 하는 말은 사람들을 대할 때 마음이 부드럽고 행동을 친절하게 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어떻게 보면 모세가 40년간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과 원망을 들었어도 폭발하지 않고 참을 수 있었던 것은 온유한 성품 때문이었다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면서 생각해 보면 모세의 온유한 성품은 타고난 것도 있겠지만 기도로 훈련된 것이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모세는 문제가 생길 때마다 가장 먼저 얼굴을 땅에 대며 하나님의 뜻을 구했기 때문입니다. 그가 기도를 시작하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까지 얼굴을 땅에서 든 적이 없습니다. 이번 가데스에서도 물이 없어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피해 하나님께 나아가 얼굴을 땅에 대며 하나님의 뜻을 구했습니다. 여기까지는 평상시와 같게 행동했습니다. 이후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모세는 얼굴을 들고 그 말씀대로 순종했습니다.
그런데 이번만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이상하다 싶을 정도로 하나님이 하시지 않은 말과 행동을 그들에게 했습니다. 그들에게 책망하듯 말했고 바위에 물이 나오라고 말만 하면 되는데 지팡이를 두 번이나 쳤습니다. 모세의 이런 말과 행동은 마치 온유한 성품 뒤에 가려진 자신의 진짜 감정을 드러낸 것입니다. 마치 꾹꾹 눌러 담은 자신의 감정을 지난번까지는 잘 참았는데 이번에 폭발하듯 폭발한 것입니다. 한번 폭발한 감정은 두 번, 세 번 폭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너의 사명은 여기까지야 라며 미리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모세가 폭주하는 기관차가 될 수 있었는데 이 말씀을 통해서 브레이크를 밟아 주신 것입니다. 과거 모세가 애굽 사람을 죽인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에게는 자신이 무언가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할 때 멈추지 않는 폭주 기관차 같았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죽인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러한 모습이 이번에 다시 드러난 것입니다. 그렇게 모세에게 지금은 서운할 수도 있어도 하나님께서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하리라 라고 하신 말씀은 오히려 그에게 복이 되는 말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처럼 모세는 요단을 건너지 못합니다. 이제 그를 대신할 리더십이 필요한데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지명하셨습니다. 여호수아의 입장에서 하나님의 지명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큰 영광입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로 드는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모세는 이스라엘의 큰 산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큰 산과 같은 리더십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을 이끈다라고 하는 것은 가슴을 뛰게 하는 일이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많은 부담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생각해 보세요. 그에게 맡겨진 사명이 무엇이었습니까? 가나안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야 하는 일은 하나님의 뜻이기에 반드시 성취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가나안을 정복하는 일은 그들을 두렵게 하는 일입니다. 그 땅에 아낙자손과 같은 거인을 상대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 일을 이제 여호수아가 맡아서 해야 하는데 하나님이 지명하셨다라고 마음이 좋기만 했을까요? 오히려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그를 지명하셨을 때 두렵고 떨렸습니다. 이런 여호수아의 마음을 하나님은 아셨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꼭 필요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여호수아가 이와 같은 말씀을 들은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앞선 말씀을 보면 모세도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했습니다. 우리 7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하라. 아멘. 이 말씀처럼 여호수아는 전임자인 모세를 통해 강하고 담대하라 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큰 산과 같은 모세에게 이 말을 들었으니 얼마나 힘이 되었겠습니까? 모세의 말만으로도 힘이 났을 텐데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직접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라고 하셨으니 이 말씀이 주는 힘이 얼마나 대단했을까요? 여호수아에게 이날은 평생 잊을 수 없는 날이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은 모세와 여호수아의 인생에 꼭 필요한 말씀을 꼭 필요한 시기에 하셨습니다. 모세가 가데스에서 폭발하며 폭주하는 기관차가 되었을 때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하리라는 말씀으로 브레이크를 밟아 멈추게 하셨습니다. 여호수아는 모세의 뒤를 이어 두려워 떨고 있을 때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는 말씀으로 그의 마음을 강하고 담대하게 해주셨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꼭 필요한 말씀으로 우리를 세워주십니다. 상한 마음일 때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좌절하고 절망하고 있을 때 힘과 용기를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어떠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오셨습니까? 여러분 각자의 마음에 꼭 필요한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기쁨으로 나아가시는 아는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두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끝자락까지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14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죽을 기한이 가까웠으니 여호수아를 불러서 함께 회막으로 나아오라. 내가 그에게 명령을 내리리라. 모세와 여호수아가 나아가서 회막에 서니. 아멘. 우리는 모두 태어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습니다. 성경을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모세도 건강한 사람들보다 40년을 더 살았지만 죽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은 자신이 언제 죽을 줄 모릅니다. 모세도 언제 죽을 줄 모릅니다. 하지만 모세는 이 땅에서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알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죽을 날이 가까이 왔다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죽을 기한이 가까이 왔을 때 여호수아와 함께 회막으로 나아오라고 했습니다. 그들에게 하실 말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에게는 앞선 말씀처럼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고 하셨고, 모세에게는 어떤 말씀을 하셨습니까? 노래를 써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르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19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너희는 이 노래를 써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르쳐 그들의 입으로 부르게 하여 이 노래로 나를 위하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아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 노래를 쓰라고 하셨는데 이 노래는 어떤 노래를 말할까요? 우리 다음에 살펴볼 신명기 32장 1절에서부터 43절까지의 말씀이 이 노래를 말합니다. 하나님은 인생 끝자락에 있는 모세에게 이 노래를 쓰라고 하셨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간 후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고 따르면 좋겠지만 그들 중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 신들을 따르는 자들이 생길 수 있기에 이 노래를 쓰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언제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된다라고 하셨습니까? 하나님은 그들이 배불리 먹고 번성할 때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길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20절 말씀을 우리말 성경으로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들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들의 조상들에게 내가 맹세로 약속한 그 땅으로 들여보낸 뒤 그들이 배불리 먹고 번성할 때 그들은 다른 신들에게 돌이켜 그들 섬기고 나를 멸시해 나와의 언약을 깰 것이다. 아멘. 이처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배부르고 번성할 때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길 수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요즘 우리나라를 보면 이 말씀을 많이 실감하게 됩니다. 과거 큰 부흥을 경험한 목사님들의 간증을 들어보면 우리나라 70, 80년대 믿음의 선배들은 교회에서 철야하며 기도하고 다음날 일터로 갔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어떻습니까? 밤새며 기도하는 교회가 없습니다. 교회도 가정도 부유해져서 사모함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배부르고 번성할 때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겼듯 오늘 우리의 신앙이 그럴 수 있는 충분한 상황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때 이 노래가 그들에게 증인처럼 증거가 되게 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 노래를 써서 부르게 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생각해 보십시오. 이 노래를 모세에게 언제 쓰라고 하셨습니까? 그의 인생 끝자락에 쓰라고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인생 끝자락에 무엇을 해야 한다라고 하면 쉽게 해보겠다라고 하실 수 있으실까요? 만약 제 인생 끝자락에 무엇을 해야 한다라고 하면 저는 힘들어할 것 같습니다. 우선 건강히 해낼 수 있을까 걱정도 되고 한다고 도전했다가 일을 망치지는 않을까 주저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에 끝까지 순종했습니다. 모세의 상황을 생각한다면 끝까지 순종하는 일은 쉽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조금 후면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이고 여호수아를 새로운 리더로 세웠기에 그에게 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모세는 끝까지 순종해서 노래를 만들고 가르쳤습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신앙의 모습이 있다면 어떤 모습일까요? 저는 모세의 마지막 모습을 보면서 모세처럼 우리의 인생의 끝자락에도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끝까지 순종하는 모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생각해 보면 모세가 그의 인생 끝자락에서도 명령을 순종할 수 있었던 것은 우선 그에게 순종의 마음이 있었고 이 마음을 받쳐줄 건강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도 끝까지 순종하려면 순종의 마음과 이 마음을 받쳐줄 건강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순종하는 마음과 건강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모세에게 주신 순종의 마음과 건강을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순종의 마음과 건강을 구하는 아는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